피디님이 생각하는 냉장고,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삼 일 정도는 연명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위칸으로 들어가는 여기는 영화에서도 봤듯이 캡틴 아메리카를 <laughs> 영구적 마블 영화에서도 보여줬다. 냉동실에 들어간 거는 어떻게든 살려낼 수 있다. 일본 여행 일본 여행 가서 그냥 걸었던 기억밖에 없어갖고 뭐 여행기 뭐 재미난 것도 없고요. 저는 일본 여행 가면은 먹는 게 거의 항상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일본 여행 가서 먹는 음식이라면은 이제 뭐 라멘이나 스시, 해산물 라던가 또 뭐가 있지? 돈 뭐 어쩌고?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해산물은 저는 한국 거도 안 먹어요. <laughs> 해산물 자체를 안 좋아해요. 저는 해산물을 좋아하는 그 느낌 자체를 잘 모르겠어. 바다 맛이 난다고 하잖아요. 바다 맛. 바다가 입안에 있는 것 같아요라고 해서 막 제가 느끼는 바다 맛은 뭐랄까요? 그냥 동해바다에서 바닷물을 한컵 딱 떠서 때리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저는 굉장히 그거를 비리다고 생각을 해요. 비려요. 저는 비린 맛이 먼저 나요. 그러면은 이제 조금 해산물을 드신다 하시는 분들이 아, 이거 완전 어? 애기구만 애기. 야, 해산물을 먹을 때 딱 바다 맛을 느끼면서 한 손에는 해산물. <laughs> 제가 해산물을 많이 안 먹어서 해산물을 잘 못 끓인다는 점. 단데기인데 이거 단데기 아니라 해산물 파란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랑 한 손에 뭐를 해야 돼? 쓰디쓴 인생을 한 잔의 잔에 털어 넣어버릴 수 있는 신비한 녹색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이거 이거랑 같이 먹으면은 크, 이게 진짜 해산물의 맛이지 라고 하는데 저는 안타깝게도 요거를 딱 일 잔 하면은 거짓말처럼 해산물의 비린맛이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점은 저거를 한 잔 먹으면은 그 어떤 맛도 느낄 수가 없어. 그 <laughs> 그대로 꿈나라로 하이패스로 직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 어떤 맛도 느낄 수가 없어. 바로 기절. 어쨌든 저와 해산물은 궁합이 좋지 않아요. 그러면 미역은 못 드시는 건가요? 근데 미역은 잘 먹어요. 저는 미역국을 좋아하거든요. 미역은 싫어요. 근데 국이 붙으면 좋아요. 제가 피디님하고도 얘기해봤을 때 뭔가 미역국을 만드는 방법이 내가 먹는 거하고 사람들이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 미역국 레시피를 여기에서 살짝 알려드리면은 큰 냄비를 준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역 한 봉지를 사요. 그 다음에 소고기를 뭐 대충 한 근 삽니다. 한 근이면은 한번 세 끼 먹나? <laughs> 아, 이 고기가 이거 무슨 색이지? 아, 고기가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 뭐 대충 이러다 칩시다. 소고기 육백 그램을 사요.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미역을 절반을 넣습니다. 물에 불렸다가 넣는 건 알죠? 여기다 넣어요. 그 다음에 고기를 여기다 넣어요. 그리고 요거는 비닐에 싸놔. 나중에 먹어야지. 소고기가 한 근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못 먹어. 이 상태로 요리의 국룰. 항상 그런 얘기 하잖아. 왜? 사람들은 자동차, 뭐 슈퍼카, 이 슈퍼카는 시속 뭐 삼백오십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와우. 그래서 이런 비싼 돈을 내고 사는데 정작 내가 달릴 수 있는 최고 속도는 시속 백십 킬로미터. 나머지 이백사십은 의미 없이 쓴 돈이야. <laughs> 어? 백십으로 달리려고 이 차를 산 게 아닌데 이백사십 킬로미터를 날려버렸어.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실생활에 어디에서 보정이 돼야 돼? 요리에서. 요리에서만큼은 나라가 인정한 유일한 최고 화력. 내가 끝까지 땡겨도 나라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악셀레다를 끝까지 밟을 수 있는 나의 유일한 화력. 약, 중, 강이 있잖아요. 내가 마치 람보르기니 페라리를 탄다는 느낌으로 키를 요렇게 돌리잖아. 절대로 이 나약한 존에 들어가지 않아. 아니 저런 나약한 화력을 도대체 설계부터 왜 만들었을까? 모름지기 불은 끝까지 땡겨야 되는 거 아닌가? 바로 풀 부스터가 있는 <laughs> 가스레인지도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바로 눌러 그냥. 어이 뭐야, 무조건 누르라고 만든 거였네. 일단 냅다 눌러. 이제 이것이 최고 화력으로 하잖아. 선생님, 요리를 그럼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타지 않나요? 아직 요리에 대해서 <laughs> 아직 요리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지 못하셨네. 아주 간단한 과학입니다. 요리가 탄다는 게 뭐야? 요리가 붙어있는 이 표면과 이 화력이 집중되는 요 밑면이 온도가 높아졌어. 변형되는 거잖아, 단백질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문제점을 해결해주면 되는 거야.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접점을 굉장히 빠른 <laughs> 속도로 순환을 시켜주면은 이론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잘 볶아질 것이다라는 느낌이, 기대가 있잖아. 그래서 서, 선조들께서도 항상 말씀하셨지. 불 앞에서 떠나지 마라. 왜 그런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이 손은 미친 듯이 이걸 <laughs> 해줘야 돼. 왜 요리사들이 몸이 좋은지 알아요? 요거를 해. 요리에 보면은 그 레시피들이 있는데 제가 좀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요리는 하나의 시야. 그냥 과학적으로 때려 부순다고 해서 <laughs> 만들어지는 결과값이 아니라 예술의 영역이란 말이에요. 시에서 항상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함축된 의미라고 하잖아요. 원하는 말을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뭔가 조금 이렇게 함축되어 있는. 역시 같은 이유에서 레시피를 함축시켜. 원하는 바를 파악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함축을 시키는 과정이 필요해. 노릇노릇하게 익힐 때까지 고기를 충분히 구워주고 물을 붓고 그 다음에 뭐 간장을 그 다음에 붓고 그 다음에 뭐 마늘이 있으면 마늘을 넣고 약간 이렇게 순서가 있잖아요. 자, 요거를 동시에 그냥 다 넣어버리면 됩니다. 그 연기가 나오는 순간이 있거든요. 가장 위험한 순간이 연기가 이제 이색이 나오면은 정말 큰일이 난 건데 요 정도는 아직 괜찮거든. 요런 느낌이 왔을 때 이제 과학적으로 <laughs> 레시피는 함축적으로 가지만 나의 행동 하나하나는 전부 다 과학적이어야 돼. 여기다가 이제 가차없이 물을 때려 부어. 연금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요즘 세상이 recycle이잖아요. 이 뜻은 뭐야? 이꼬르 집에 남은 무언가들. <laughs> 뭐 이게 굴소스 뭐 이런 게 있는데 언제 샀는지 모르겠는데 남았어. 먹어서 없애자. <laughs> 그냥 버리면은 환경오염이지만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laughs> 요렇게 나오면 재생 가능하잖아. 인간 재생이야. 그렇기 때문에 버려야 될 게 있다. 뭔가 그냥 다 때려 부어요. 굴소스 정도는 그래도 운율이 많잖아. 굴과 미역은 뭔가 이제 친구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지? 그지 않아요? 친구끼리는 잘 섞이겠지. 그런 식으로 넣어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리를 하면 재밌는 게 레시피대로 딱딱 맞춰서 하면은 결과는 정해져 있어. 내가 하는 이 중간의 과정들이 사실상 그냥 똑같은 결과를 위해서 가는 거란 말이야. 하지만 요런 식으로 진행하면은 이디님이 좋아하시는 <laughs> 마치 가차를 뽑는 느낌. 내가 하는 미역국은 뭐 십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성공합니다. 피디님 그 얘기 듣자마자 <gasps> 십오 퍼센트? <laughs> 이런 개해자 이벤트 멈출 수 없다고! 십오 퍼센트면은 커져주는 거. 와, 공짜. 이거는 그냥 끓이면은 나오는 수준이야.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스알 미역국이 탄생합니다. 와, 그냥 불만 키면은 나오는 수준이야. 영 점 삼 퍼센트만 돼도 생각보다 높은데? 이 생각할 것 같은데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성공하는 미역국? 와, 이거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미역국을 끓이면은 그 미역국이 무슨 색깔이지? 아이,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피디님이 항상 의견을 제시하시는 게 자기가 아는 미역국은 미역이 웅동 살짝 떠있는 미역국, 은은하게 느껴지는 바다의 맛을 느끼며 이게 미역국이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저는 미역국을 이렇게 먹어본 기억이 없어요. 미역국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미 메인이 미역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저는 미역국을 끓일 때 항상 국물이 거의 보이지 않는 수준. <laughs> 누가 봐도 이 자식 미역으로 국을 끓였구만. 피디님 보자마자 이것이 바로 내가 좋아하는 미역국, 바로 요거야. 저는 미역국을 항상 요렇게 먹어요. 작가님, 근데 본인 아까 해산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라고 말 이제 제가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소고기 육백 그램을 넣었다고 했잖아요. 고기들이 굉장히, 어? 뭐야? 잘 안 보이는데? <laughs> 고기가 무슨 색이지? 익은 고기가 이 색인가? 이건가? 미역의 맛을 고기로 중화. 이렇게 <laughs> 퍼먹으면은 고기가 진짜 막 쭉쭉쭉 딸려오면서 내가 미역을 씹고 있는 건지 고기를 씹고 있는 건지 몰라. 미역 맛이 곧 고기 맛이 나. 고기 맛이 곧 미역 맛이 난다. 우리 엄마 레시피랑 비슷해요. 미-, 고기랑 미역이랑 따로 볶아서 물을 두 번 나눠 붓는 거 말고, 아, 같이 볶아야 돼요. 저렇게 따로 볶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은 자연의 낭비. 제가 생각하는 요리의 가장 첫 번째 철칙은 설거지의 최소화. 어지간하면은 한 냄비로 끝내. 먹고 나서 또 치워야 하는 그 미래를 생각하는 거지. 누가 치워야 하는가? 내가 치워야 하잖아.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냥 미역을 미친 듯이 넣어. <laughs> 먹다가 조금 맥힌다 싶으면은 미역과 함께 들어가 있는 국을 마셔. 이미 행위 자체로도 완성되는 미역 플러스 국.
완벽. 이렇게 먹어요. 진짜 맛있어. 근데 한 번만 이렇게 해봐. 저는 미역국을 항상 이렇게 먹거든요. 미역 반 개짜리 넣으면 미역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하는데 너무 많죠 당연히. 이거 물에 불리면 엄청 커지거든요. 미역 많아요. 근데 그냥 많이 먹으면 되잖아. <laughs> 뭐가 뭐가 문제죠? 미역이 너무 많아서 걱정이에요? 많이 먹으면 되잖아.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역을 먹으면서 이제 피가 맑아진다라는 그 말 있잖아요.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히디님께서는 항상 그거를 보시면서 네가 미역국을 먹는 걸 보니 확실히 너의 피는 굉장히 맑을 것 같다. <laughs> 이게 먹어서 맑은 게 아니라 맑을 때까지 먹는 느낌이다. 지구 온난화를 늦추는데 일조 사실 동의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구 온난화 때문에 많이 먹는 게 아니야. 이거는 정말 맛있어서 <laughs> 먹는 거라고. 왜 모르지? 지구를 생각하셔서 많이 먹는 건가요? 아니요. 저를 생각해서 먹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미역국을 끓인다. 이디님은 왜 요리를 안 하시냐 라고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요리를 누가 하자 이런 거 없이 이렇게 핑퐁처럼 핑퐁 돌아가기로 한번 했었, 했었거든요. 제가 요리를 잘하는 편이 아닌데도 히디님의 요리를 등 뒤에서 보고 있자면은 이쪽은 뭔가 요리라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어, 운명론적인 그 요리를 좀 진행을 하세요. 계획대로 되는 요리가 아니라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약간 인샬라 인샬라 요리야. 신의 뜻대로. 레시피는 인간의 것이고 나의 요리는 신에게 맡긴다. 신의 뜻대로. 깍둑 썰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썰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 이디님께서 보시고는 음, 깍둑 썰기를 하나 아니면은 나의 수고로움을 덜하기 위해서 대충 이렇게 자르나 차이가 없잖아. 이것이 분해가 된다는 것은 같은 결과값입니다. 나의 노력이 덜 들어가서 이거를 자를 시간에 뭔가 다른 걸 더 할 수가 있잖아. 신의 뜻대로. 뭐 레시피에서도 간장과 무엇을 넣으세요 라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색깔을 맞추거든요. 간장이면은 그래도 검은색의 무언가의 액체를 넣어야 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히디님은 뭐 짠맛이 나는 거면은 대충 다 때려박는 느낌. 어? 마침 우리 집에 뭐 저번에 먹다 남은 바지락이 있었어. <laughs> 언제적 바지락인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집에 간장이 없단 말이야. 간장은 짜다. 짠 것은 해산물. 마침 우리 집에 어, 묵혀있던 바지락. 바지락을 넣으면은 얼추 간장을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 어, 맞는 말이야. 결론적으로. <laughs> 결론적으로 보면 맞잖아. 짠맛이 나는 거잖아. 넣으면은 짠맛이 나잖아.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있는 게 바지락이 굉장히 오래됐어. 냉동실에서 굉장히 오래됐단 말이야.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은 됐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하지만 히디님이 생각하는 냉장고 요렇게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 요새는 요렇게 나눠져 있고, 요새는 요렇게 또 나눠져 있잖아요. 편의상 요렇게 했다고 생각해봅시다. 요런 냉장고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냉장이고 여기가 이제 냉동이잖아요. 히디님이 생각하는 냉장고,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삼 일 정도는 연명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위칸으로 들어가는 여기는 영화에서도 봤듯이 캡틴 아메리카를 <laughs> 했다가 다시 살려내는 어쨌든 여기 들어가면은 영구적, 마블 영화에서도 보여줬다. 냉동실에 들어가는 거는 어떻게든 살려낼 수 있다. 무제한. 그런 식으로의 약간 생각을 하고 계셔. 냉동실에 있는 거는 어쨌든 괜찮을 것이다. 시간과 공간이 멈추는 곳이야. E는 엠씨 제곱을 거스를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 바로 냉동실이다. 무제한으로 넣어둘 수 있다. 그리고 또 혹여나 바지락이 상했다 그래도 그래도 한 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는 괜찮지 않을까. 사십오 퍼센트? 넣으면 해자. <laughs> 무조건 넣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가끔씩 피디님의 음식이 만들어지는데 굉장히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나와요. 그래서 서로의 요리 확률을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조금 더 높아. 오십에서 육십 내지 정도의 확률이고 히디님은 한 이제 삼십에서 사십 내지 확률이라서 대체적으로 그냥 제가 하는 편이었는데, 제가 이제 웹툰을 했잖아요. 연재라는 이름의 레이스를 하는 거다 말씀드렸는데, 레이스를 하면서 뭐 이제 뭐 중간중간에 이제 다른 짓도 할 수 있잖아. 요리를 한다거나 뭐 맛있는 거를 만든다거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는데, 연재가 들어갔는데 앞바퀴 두 개가 날아가고, 그리고 내가 어느 순간부턴가 외발 자전거를 운전하고 있고, 날개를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여기는 비행기 날개인데 여기는 그냥 뭐 나비 날개를 만들었어. <laughs> 굉장히 이제 비이성적인 작품을 연재하고 있으면은 이거 균형 맞추기에 온갖 신경을 다 써야 하기 때문에 나의 그 현실의 삶이 투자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져. 그래도 사람이니까 밥은 먹고 해야 되잖아. 근데 제가 본 웹툰 작가분들 중에는 대체적으로 런닝메이트가 있어요. 항상 맛있는 거를 갖다 주시는 런닝메이트 분이 항상 있으셔. 이분을 찾아뵈려면은 배민이라던가 쿠팡이츠라던가 요기요라던가 <laughs> 이 어플만 키면은 거짓말처럼 맛있는 음식을 들고 항상 오셔. 이분이 없으면 나는 지금쯤 죽어 있을 것이다. 항상 감사, <laughs> 감사하다. 근데 이분도 모르실 거야. 엄밀히 따지면 이분도 웹툰을 제작하시는 거랑 거의 다를 바가 없어. 왜냐면 연재란 레이스를 같이 가고 있으니까. 런닝메이트거든요. 이분도 사실상 웹툰을 제작하고 계신 거야. 이분이 없으면은 웹툰이 제작이 진짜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대한민국의 모든 배달 어플들, 요리 어플들을 다 올스탑 시킨다. 제일 위기에 처하는 거는 웹툰 작가. <laughs> 그래서 요새는 우리의 식생활을 다른 분이 이제 책임져 주시고 계시는, 항상 감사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었잖아. 뭐였죠? 아! 일본 <laughs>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와버렸지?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한다라는 말이 어떻게 배달기사님 감사해요로 끝날 수가 있는 거지? 이게 무슨...